브레이커에서 이제동이 10번 나왔다는 거 김기현 선수도 알고 나왔거든요.
중요한 것은 김기현 선수의 최근 경기력이 거의 전성기를 구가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뛰어나다는 점.
네.
김택용 선수에게 아쉽게 지긴 했지만 그 전에 도재욱, 정윤종, 정명훈을 꺾었어요.
아, 그렇죠.
그 과정에서 보여줬었던 경기력이 너무나 뛰어난,
서킷 브레이커에서 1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5시에 화승오즈 에이스 이제동 선수의 진영이고요. 이에 맞서는 삼성전자하는 김기현 선수 7시입니다. 자, 김기현 선수가 오늘 선봉으로 출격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치러진 서바이버 토너먼트 예선도 그렇게 쉬운 조가 아니었는데 뚫어냈기 때문에 김기현 선수의 게임 컨디션은 지금 절정인 최고조에 달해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김기현 선수. 자, 최근에 기세 타고 있고, 그리고 이 서바이버 토너먼트 예선전에서 진영화 선수에게 1세트 경기 내주고도 2, 3세트 따내면서 올라갔거든요. 참 침착한 선수예요. 자, 내려와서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최용주 선수, 케이티롤스터 최용주 선수 잡아냈고요.
김기현 선수의 경기력에 대해서는 아, 정말 원래 잘했고 앞으로도 계속 잘할 것이다 라고 장담을 하더라고요.
네.
예, 분명히 오늘따라 경기 컨디션이 좀 많이 좋았고 그냥 좀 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아직은 좀 부족해 이렇게 얘기하는 선수들도 있었거든요.
네.
근데 김기현 선수에 대한 기대치는 꽤나 높이 둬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한 달 만에 나와서 그렇지 사실 경기는 계속 준비시키고 있었고 상황이 안 돼서 나오질 못했다라는 이야기도 좀 덧붙였었죠. 예.
예, 이제동 선수의 어깨가 조금 더 무거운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어려운 상황도 많이 겪었었던 게 이제동이었거든요.
오. 에.
야,
아!
아!
이것까지도 이렇게 발견을 하나요?
야!
이야.
원래 이 선수가 이렇게 활동폭이 굉장히 넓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정신 못 차리게끔 몰아붙이는 이런 능력이 좀 그 지난 경기에서도 다른 종족전이지만 보여줬었거든요.
와.
예.
예.
지금도 마찬가지네요. overlord 잡고 출발을 하게 되면은 드론 찍어야 될 타이밍에 드론도 못 찍고 저글링이 나와서 뭐 저 마린들을 역습할 수도 없고 전체적으로 이 분위기가 김기현 선수가 좋게 출발을 하는 거네요.
예.
네. 원래 이제 테란들은 이 맵에서 어느 정도 bionic 병력으로 분위기를 잡고 가고 멀티도 체크하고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다가 추가 멀티를 먹기 바로 일보 직전에 late mechanic을 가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건 더 빠른 메카닉이에요.
자, 마린 3개 세워두고 그 뒤에서는 팩토리 2개. 자, 완성시켰습니다.
예, 좋은 대처가 나오기 약간 힘든 상황이 됐다고 봐야 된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제동 선수는 다수 저글링으로 일단 한번 파고들면서 좀 보고 싶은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도 마린 숫자가 어느 정도 있고 벙커 안에 꽉 차 있는지 좀 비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이제동 선수가 알 수가 없어서 아직까지는 김기현 선수에 대한 김기현 선수의 체제에 대한 확신이 좀 부족한 상태예요.
예. 네, 눈을 보지 못했고 입구 쪽에 좀 꽤 세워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후속 마린이 또 그 입구 지역에 자리 잡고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봐야겠다는 생각으로 들어온 겁니다.
예,
자, 이제 봤죠.
아, 좋아요.
봤어요.
네.
봤어요.
이제는 봤어요.
네, 그냥 가스통까지만 보고 앞마당 쪽에 가스통 안 붙였는데 그냥 이 정도로만 만족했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죠.
예.
좋은 대처가 요즘은 메카닉이 나와도 late mechanic이기 때문에 late mechanic에 대한 대처는 나중에 중반 이후에나 하지 처음부터 메카닉에 대한 대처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저글링 이제 회군하면서 빈틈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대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저글링 정찰을 통해서 이 two fac 체제 확인하고 이 sunken까지 좀 올릴 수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드론이 위쪽으로 올라갔는데 정위치에 녹는 게 아니라 드론을 숨겨놨다가 mutalisk 띄우면서 hatchery가 됐다라는 거.
네. 자, mutalisk 숫자 꽤 돼요.
이게 뮤탈이, 예.
자, 이 골리앗이 나와서 지금 한
네.
예.
타이밍 지금 몰아내고는 있어요.
어차피 시간 끌기니까요, mutalisk는. 그리고 진짜 잘한 게 드론이 저 구석 쪽에 숨어 있다가 vulture가 빠져나간 이후에 hatchery가 됐다라는 점. 이런 점도 지금 이제동 선수가 아무리 진짜 김기현 선수가 기세 좋은 선수라고 할지라도 아직까지는 신예구나 라는 것을 스스로 나중에 만약에 이번 경기를 나중에 보게 된다면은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런 경기 운영을 했어요.
네. 자, 이 깊숙하게 드론 한 개 빼놓고 vulture 나간 이후에 hatchery 패치 이제동 선수고요. 자, 챔버 올리고 있는 이제동. 자, 이 mutalisk 대비해서 이 다수 터렛을 올려놓고 있는 김기현 선수거든요.
예, 메카닉을 선택을 했지만 현재까지는 뭐 큰 피해를 받지도 않았고 큰 견제를 하지도 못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김기현 선수는 한 번 나갈 때 안정적으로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예, 히드라 모이기 시작하죠.
자, 히드라까지 추가해주고 있는 이제동.
네.
이 mutalisk로 흔들어주면서 시간을 끌고 그 이후에 히드라 구성.
예, 히드라 발업이 먼저 된 모습이 보였었거든요. 일단 뮤탈리스크 히드라.
아우,
예.
잘 파고 들었어요.
진짜 노련하네요. <laughs>
예.
와, 이 빈틈이 있네.
야.
터렛을 이렇게 지어도.
예. 뭐 다 알고 있다는데 골리앗 한 발짝 나가니까 이거는 좀 아니에요.
좀 많이 많네요.
이거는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에요. 예.
아, 이거는 파고든 것까진 좋았는데 그냥 빨리 나오는 게 나을 뻔했습니다.
야.
거기서 괜히 시간 끌고 있는 것보다 SCV
네.
그렇죠.
잡은 숫자보다 뮤탈리스크 피해가 좀 더 컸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동 선수는 히드라 발업을 아까 딱 보니까 먼저 한 모습이 보였었거든요. 뮤탈리스크 히드라 조합으로 일단 상대방의 그 골리앗 진출이나 이런 것들을 상대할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뮤탈리스크가 좀 아파요 지금.
네.
네.
mutalisk가 그냥 그 좀 문매를 맞지 않았으면 지금 타이밍에 훨씬 더 강한 이런 상황이 됐을 텐데 그래도 순간적으로 위쪽에 한시 확장기지가 다 펼쳐지기도 전에 3시 확장기지 쪽에 hatchery를 펴놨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 지나면은 포커스를 먹으면서 overlord speed up 되고 히드라 다수와 mutalisk가 한 차례 더 모인 상태에서 탱크가 많지 않은 테란의 병력들을 잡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옵니다.
예.
네.
네.
이제동 선수는 한 번 한 번 전투를 좀 더 신중하게 해야 하는 상황까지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도 1시 지역 멀티 잘 돌리고 있고 3시 지역 멀티도 이제 돌아가기 시작하면 힘을 쓸 수는 있어요. 하지만 테란의 메카닉 부대는 적의 자원 상황에 큰 영향을 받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정도의 그 업그레이드를 가지고 진출을 해버리면 진짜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는 게 메카닉 부대라서.
예. 자, 김기현은 dropship 벌써 4기 태웠거든요.
네.
자, 아래로 지금 내려오는 그 틈에 들어갈 준비하고 있는 김기현 선수인데요.
자, 예, 좋은데요.
아, 이거 좋은데요. 예.
오, 자, 앞에 이 마인 가지고 좀 시선 돌려놓고.
야, 드론 강제 어택만 제대로 해도 이거 꽤 많이 잡는 거 아닙니까?
와, 3기, 4기.
이 vulture는 특공대요. 가서 죽어도 됩니다, 결국.
네.
네, 오, 이거 하나 남은 거, 딱 하나 남겨줬네요.
예, 이러는 동안에 이제 드론 잡고 유닛 모였으니까 접고 나와야죠. 이제 김기현 선수 같은 경우는 예, 탱크 뭐 이미 어느 정도 탱크는 생산된 이런 상황이니까 센터로 넓게 진출하는 척하면서 저 아래쪽으로
야, 이 다수의 overlord 지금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네, 추가 멀티를 먹어야 될 타이밍이거든요, 김기현 선수가.
예. 지금 전병력이 뭐 overlord 타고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냥 슬쩍 그냥 페이크를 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모아서.
전체적인 병력 규모를 보니까 저기에 다 타고 있기는 좀 무리입니다.
네.
예. 근데 어쨌든 김기현 선수에게 압박을 주기
아,
네.
위해서, 예, 이런 식의 병력 이동을 유도하기 위해서 overlord 움직임을 보여줬었던 것 같고,
예, overlord를 뭉쳐가지고 상대방의 본진 쪽으로 마치 드랍 가는 것처럼 해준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vulture에 드론이 좀 잡혔기 때문에 시간을 좀 끌어야겠다라는 계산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페이크를 넣은 거예요.
예. 아, scourge와 지금 엇갈렸고요. 다시 한번 이 김기현 선수의 dropship이 날아가는데요.
네.
자, 여기다 내려놓고 2차 공격까지. 자, 2기.
예, 이제동 선수는 뭔가 타이밍이란 거 이런 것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이 병력이 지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이거는 한 차례 당했었는데
아, 입어서는 안 되는 피해네요.
야,
여기 히드라 한 그냥, 예, 한, 두세 마리 정도만 있었어도 하는 아쉬움이 좀
당연히 예, 그 뭐 한번 당했을 경우에는 유닛을 배치를 하죠.
남고.
예, 그런데 좀 이제동 선수가 자신은 공격 갈 듯한 액션을 취하면서 자꾸 길게 보려는 예, 이런 그 상황이거든요.
아, 공일업이 완료가 되고 병력이 갖춰졌습니다, 김기현.
네, 지금 병력 보시면 알겠지만 어마어마하게 지금 테란의 메카닉 부대가 쌓였거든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테란의 메카닉 부대 운영은 저그가 멀티가 몇 개고 뭐 이런 거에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가 않습니다.
네.
자기가 원하는 타이밍에 멀티 먹고 원하는 그 정도의 그 업그레이드만 갖춰주면은 뭐 그냥 진짜 게임 나 혼자 하는 수준이거든요, 테란은.
그렇죠. 자, 이제 2업까지 좀 완료가 됐습니다.
예.
업그레이드까지도 잘 돼 있어요.
예, 이건 뭐 추가적으로 지금 센터 쪽으로 치고 나가면서 9시 쪽에다가 command center를 그냥 delay 없이 지을 수 있을 정도의 양이에요.
어우.
그러니까 이제동 선수의
아, 이거.
아,
의도를 김기현 선수가 다 알아챘습니다. 분명히 공격 올 듯 하면서 좀 멀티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구나라는 걸 알아챘기 때문에 센터로 밀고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멀티를 먹어도 되는 이런 상황이에요.
아, 한시적 멀티 견제 때문에 병력이 메카닉 부대가 지금 너무 강성해서 이거.
네. 네. 자, 시즈 탱크가 지금 많기 때문에요.
아, 글쎄요.
자, 위에서 내려 떨궈야 되는 상황인데 워낙 화력이 막강합니다.
이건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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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유도에서, 마인 유도에서. 아, 이 메카닉 병력이 무너지지 않으면 히드라들 다 녹아요.
자, 예. 예, 머리 위쪽으로 떨어졌었던 드랍이 소규모라도 센터 쪽에서 마인과 함께 폭사를 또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숫자에 지금 예, 결론을 낸 거죠.
예. 이제동 전술은 정말 좋았습니다.
네.
예.
자, 아직 센터 쪽에 김기현 선수 탱크가 지금 남아있고요.
네, 9시 쪽에 command center 펴지기 시작하죠. 저기까지 펴지고 업그레이드 프로까지 찍히면은 정말 지금 하고 있는 멀티 다 돌아가도 힘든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단 말입니다.
네, 방 2업돼 있는
방이요.
예.
뮤탈리스크 숫자 늘리고 있어요.
아, 뮤탈리스크 다시 찍는 선택 정말 좋네요. 예, scourge 방위업을 보고 아, 이거 뮤탈리스크를 다시 섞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뭐 저희가 이제 옵저버 화면을 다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동 선수가 그런 판단을 하기는 뭐 어찌 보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네.
근데 뮤탈리스크 다시 모으는 선택 아주 좋습니다.
네, 뮤탈리스크 한 타이밍
예, 지금 이게
예, 이게 센터 지역의 병력만 다 잡아먹어버리면은
모았고요.
카운터예요, 이게.
예.
골리앗 숫자 부족하거든요.
네, irradiate 두 방 걸렸고 나머지 골리앗만 제거를 하면은 이게 왜 카운터냐면 아까 센터에서 탱크를 많이 줄였기 때문에 카운터입니다.
자, 이레디 잘 빼고 있어요. 세 방째.
탱크가 줄면은 탱크를 찍지 골리앗을 안 찍거든요.
예.
그런 걸 활용을 해서 방위업 됐을 때 뮤탈스가 탱크만 잡아먹으면은 아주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 그래도 김기현 선수가 vessel이 없었다면 정말 카운터를 제대로 얻어맞고 그 이후에 몰려드는 히드라 웨이브의 경기를 그르칠 수도 있었는데 예, 어느 정도는 버텨냈고요.
네.
네. 자, 이 센터 라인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예.
예, 김기현 선수의 병력 계속 충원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이거를 센터로 계속 밀 것인가 아니면은 뭐 드랍을 시도를 해서 상대방이 지금 센터에서 가장 신경 쓰지 못하는 두 번째 확장기지 정도를 견제를 줄 것이냐, 이거를 지금 이제동 선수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렇죠.
네. 자, 이 센터에 김기현 선수의 라인이 더더욱 강력해지고 있고요.
네.
자, overlord가 지금 내려가는 걸 vulture로 지금 봤습니다. 자, 곳곳에 이 vulture들이 대기를 하고 있어요. 마인 매설해놓고. 자, 상대 이동 경로를 좀 파악할 수가 있고요.
아, 테란이 지금 근데 멀티를 잘 먹고 있어서 이거 저그 입장에서 뭔가 수를 써야 되는데 그게 딱히 떠오르지가 않는 상황이 예, 슬슬 연출되고 있는데요. 본진의 드랍을 가자니 어느 정도 대처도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미네랄 멀티 지역 쪽에도 병력 배치가 그렇게 어려운 상황도 아니고 그렇다고 내버려 두자니 자기가 멀티 다 먹어도 지는 게 테란의 메카닉 부대고.
네. 네. 그레이터 스파이어.
야, 이제동 예.
Lurker 준비하고 있는 이제동.
아, lurker. 예. 어쨌든 유닛을 다양하게 갖춰서 덮쳐야 됩니다. 메카닉 부대는 한 종류의 유닛만으로 싸웠을 때는 진짜 대패를 하는 게 메카닉 부대라서.
네.
자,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 지금 확인하고요.
예.
자, 여기서 자, 어떤 선택을 할지 위로 들어가는 선택.
자, 시즈 모드 하기 전에
이제동, 아, 시즈 모드 완료가 됐습니다. 자, Dark Swarm 펼치면서 어우, 뭐 들어가다 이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안으로 들어와도 또 잡혀요.
네. 예. Lurker라든가 이게 지금 저글링 Plague까지 굉장히 잘, 그러니까 Dark Swarm과 Plague는 잘 써놓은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저글링만 어느 정도 받쳐주면 탱크 숫자 꽤 줄일 것 같거든요.
Plague 잘 들어갔어요. Plague는. 예. 자, 내려 올라오는 상황인데, 자, 탱크가 지금 6기가량 지금 남았고 뒤로 내려오는 선택하고 있는 이제동.
저, 예.
야, 위쪽까지.
어쨌든, 예, 병력을 걷어내는 게 중요해요.
예.
걷어내고, 뮤탈 와서 지원 좀 해줘야죠.
네.
자, 이쪽 병력까지 잡아먹으면은 자, 우측에 있는 병력은 거의 다 잡아먹은 거예요.
야, 잘 줄였네요. 예. 예, 계속해서 좀 약간 힘든 전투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이런 시점에서도 정답을 딱딱딱딱 내놓고
예.
예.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코쿤. 자, 가디언 준비 중인 이제동 선수. 이 센터 병력이 지금 잡힌 상황이거든요.
예.
이 김기현 선수가. 자, 이 가디언을 좀 제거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자, 이 9시 쪽 확장기지 초토화돼요.
예, 이것도 지금 시간 끌기고 그다음에 기본 병력이 저그가 좀 세져 있는 이런 상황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유닛 그러니까 멀티도 조금 더 늘었고 기본 병력에 대한 업그레이드도 조금 있으면 순차적으로 될 수 있는 이런 시기이기
그렇죠. 예.
예.
때문에 가디언으로 시간 끌어서 골리앗 그쪽에다 갖다 놓고 이쪽에 마인 제거까지 해주면은 확장 두 개가 동시에 날아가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예, 미네 멀티 지역에 지금 타겟팅이 돼 있는 이 선택은 아주 좋은 겁니다.
네, 공삼 방위로 되어 있는 이제동 선수 병력들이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네, 총체적 난국이에요.
자, 라인 잡고 마인. 오, 잘 붙었어요.
두 번째 대규모 전투에서 골리앗을 포함한 탱크를 다 잃었기 때문에 어느 유닛 한 종류의 유닛, 그러니까 유닛의 밸런스가 안 맞는 상황이거든요.
예. 확장기지 하나가 날아갑니다. 아, 이제동 잘 싸우네요. 자, 가디언으로 시선 돌려.
야, 이 지역 멀티도, 예, 이 지역 멀티도 계속 견제당하고 있고, 야, 이제동 중반, 예, 중반쯤부터 그냥 아주 좋은 전술을 보여주면서 승기를 이제
여기도 밀어버리나요? 예.
예, Plague도 나와버렸기 때문에 이 탱크도 사실 뭐 이 저글링과 히드라로 정리할 수 다
잡았습니다.
아우, 너무나 잘 들어가네요.
묻었어요. 다 묻었습니다. 이거 쓸리고 경기 끝나겠는데요,
예.
자, 위에서 저글링으로도 충분히 정리가 가능한 상황이에요.
지금.
자, 확장기지 두 개가 지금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나오는 물량도 이제동 선수에게 상대가 안 됩니다. 자, 여기도 완벽하게 파괴가 됐네요. 자, 위쪽 미네랄 자원 채취지 못한 상황. GG!
GG!
경기 끝났습니다. 명불허전 역시 이제동 선수네요.
네, 역시 이제동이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이런 경기였었죠.
또 이 저그전에 좋은 모습 보여주는 박대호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동 선수 경기 끝나고 난 이후에 미소를 짓고 웃고 있는데 오늘 경기 지금 잘 풀렸어요.